천안 삼거리.
요거 찍어라, 요거.
아따, 오랜만에 온다. 천안 삼거리 이래
우리 안 오는 건데.
엄마랑 아빠 여기 많이 왔었어?
대전 사고 갈 때는 부산 갈 때 많이
대전 살 때
어, 그렇네.
들렸지.
그 사람은
정말 이렇게 보고 어, 안 좋았어. 온 세상이 다 아름답다, 야. 너무 좋아서.
아, 근데 화질 미쳤어.
여기는 이 카메라가 좋은 거야.
아,
너무 비싸다. 이거 백육십만 원짜리. 백육십만 원.
썸네일 각 나왔다. 치명적인 디테일.
엉덩이 보이는데? <laughs> 엉덩이 보이는데?
어, 치명적인 디테일.
지금적인 디테일.
이름 바비.
바비, 바비, 바비 인사할게요.
아이고,
바비 인사할게요.
아이고 너무 예쁘다.
아이고, 이뻐라.
어떡해.
사람 좋아하는 걸 갖다가 그래 못 키우겠어.
어, 어떡해, 어떡해. 아이고, 핥아줬어.
안 되는 거야,
아이고. 네, 이름 바비요.
캔들이 흔들리는 거지.
응. 저 뒤에서.
애기 저기 있었으면 그랬겠다.
아, 그러게. 저, 어.
그치, 캔들이 흔들리네.
나한테 오고 싶은가 봐. 아이고. 잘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젤리요? 야, 젤리 한번 보자, 바비.
바비 왜 뒤로 가, 왜 뒤로 가? 바비 재밌네.
바비 젤리 한번 볼까? 깜짝 젤리네. <laughs> 와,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. 애기, 어떡해.
또 무간 단속 들어간다.
여긴 이제 바비 집이고, 바비. 저희가 이제 자기 보금자리인 걸 아는 거야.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. 저게 배변 패드인지는 모르는 것 같아 아직. 저 왜 저러노?
나도 모르지 왜 저러는지.
어, 왜 그러노 바비? 미끄러워서 그랬나?
줄게, 알았어, 알았어. 빠빠 줄게. 알았어, 알았어. 빠빠 줄게. 아, 냄새 맡고 봐. 엄마야, 빠빠 줄게, 빠빠 줄게. 빠빠 먹자. 바비 빠빠. <laughs> 빠빠 먹자. 아, 말 고팠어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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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일로 와, 일로 와. 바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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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비. 여기 무슨 소리야? 바, 여기 무슨 소리야? 냄새, 냄새, 냄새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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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옳지. 왜, 미끌, 이것도 미끌리네.
음, 저, 저, 우리 안에 넣어줘야지.
음, 팥빵 먹어, 먹어. 아이고, 배고팠어. 배가 많이. 응? 왜 토했어?
봐봐, 영상 진짜 잘 나와.
난 영상이 진짜 맛있다. 그지?
왜 토했어? 응? 보자. 배 만져줄게. 배 하야했어. 배가 하야했어. 배 만져줄게. 여기 명.